A 단계만 할 것 같아? 될 것 같아? 로그 함수에 대한 설명을 할게. 로그 함수. 로그 함수. <clears throat> 로그 함수니까 x와 y에 관한 식이 있겠지. 맞지? 대신 로그로 표현됐겠지. 오케이? 이 로그 함수라고 해. 그런데 로그 함수는 어디에서 나온 함수냐? 이런 함수를 무슨 함수라 했지? 밑에 함수를?
지수함수.
지수함수야. 이거의 역함수를 구해볼까? 한마디 얘를
바꿔.
로그로 표현하면 이렇게 표현되지.
그쵸.
같은 말이야, 틀린 말이야?
같은 말이죠.
같은 말이야, 여기까지는. 맞지?
네.
근데 xy를 자리 바꾸면
Y는 로그의 ax.
이제 다른 말이 된 거야.
아,
이게 이거의 역함수. 역함수 구하는 건 뭐였냐면 x에 관한 식으로 정리한 후 xy 자리 바꾸는 거였어. 결국 xy의 자리를 바꾸는 거니까 y는 x 대칭이라고 합니다. 역함수 성질에서 나왔던 거야. 여기서 나온 게 아니라. 오케이?
근데 역함수가 존재하려면
네. 밑조건 다 만족해야 돼. 그래서. 그러니까 역함수가 존재하려면 단조 증가. 그래서 지수함수가 단조 증가야.
아, 그러네.
오케이? 그러면 지수함수의 모양은 두 개가 나왔잖아. 맞지? 기본형에서 이렇게 되는 거 있었고 이렇게 되는 것도 있을 거 아니야. 맞지? 뭐 대칭은 빼고. 맞아 맞아. 뭐에 따라 결정됐지? 밑에 따라 결정됐지. 그리고 얘도 밑에 따라 모양이 결정됩니다. 오케이? 괜찮아? 그래프 그린다. 기본적으로 밑이 2야. 1보다 클 때. 전제 조건 A는 0보다 크고요. A는 1이 아니고요. 그 다음에 뭐 다른 건 필요 없고요. 전제 조건이니까. 맞지? <clears throat> 진전제 조건 X가 0보다 큽니다. 밑조건, 진수 조건 만족해야 돼? 얘 그래프 그린다? 1 넣으면 몇이야?
빵.
아닌가?
맞아요? 맞아?
네.
2 넣으면?
2 넣으면은 4.
됐거든?
1.
됐지?
네.
2분의 1 넣으면?
마일? 아니요.
됐나?
네.
야! 지수함수가 점근선이 있었지? 그럼 로그함수는 점근선 있을까 없을까?
있겠죠.
있겠지? 그럼 지수함수를 먼저 얘 살짝 그려볼까? 얘의 역함수는 이거였어. 맞아 맞아.
맞죠.
얘 0일 때 1. 맞아? 1일 때
2.
마이너스 1일 때
2분의
2분의 1.
됐어?
네. 점근선이
얘랑 얘랑 무슨 함수라고? 역함수라고. 역함수는 뭐에 대칭이라고?
X가
Y는 X.
내가 아주 정확하게는 안 그렸지만 대충 보여 안 보여?
보입니다.
보이지? 그러면 빨간색, 즉 지수함수 가지고 있는 점근선은 X축, Y는 0이었어. 맞아 안 맞아?
맞죠.
그럼 자리가 바뀌는 거잖아. 역함수는 무조건 XY 자리 바뀌는 거지. 그러면 파란색이 이 로그 함수의 점근선이 될 수밖에 없겠지.
Y축.
당연히. X는 0일 수 없잖아. 0보다 크잖아. 그래서 얘의 점근선이 존재합니다. Y축이니까 X는 0입니다. 맞아 안 맞아? 오케이?
네.
얘도 단조 증가지. 계속 증가하고 있잖아. 맞아 맞아.
맞죠.
단조 증가. 뭐 때문에? 밑이 뭡니까? 밑이 1보다 크면 얘도 단조 증가 함수가 됩니다. 오케이? 괜찮아?
네.
오케이?
네.
이게 로그 함수의 밑이 1보다 큰 경우에 대표적인 경우를 그린 거야. 맞아? 로그 함수의 대표적인 경우 중에 뭐도 있어? 1보다 작을 때도 있겠지?
네.
네, 그려볼까? 1 넣으면 맞지?
네.
2 넣으면
2 넣으면은
4. 정신 차려.
마일?
갑자기 4가 왜 나와?
아.
<laughs> 2분의 1 넣으면
1.
1.
4분의 1 넣어야 2, 2고.
됐죠? 점근선은 안 바뀌지?
안 바뀌죠.
얘는 단조 감소네? 아, 밑이 1보다 작으면 단조 감소구나. 그리고 점근선은 똑같이 x는 0이구나.
Y축.
오케이?
예.
맞아, 맞아. 그럼 얘랑 비교해볼까? y는 2분의 1의 x제곱의 그래프를 볼까요? 얘는 0일 떠를 지나 1 지나.
1. 1.
맞아, 맞아. 1일 떠를 지나
맞죠.
2분의 1.
1일 때는 2분의 1.
이 정도 지나지. 맞아?
네.
뭐 마이너스 1일 때 2 지나고요. 됐어?
네.
이 빨간색과 흰색은 정확히 y는 x의 대칭이니?
네.
이게 이쪽으로 가고 이게 이쪽으로 가잖아.
그렇죠.
맞잖아?
맞죠.
오.
그래서 얘도 얘 역함수라고 얘기할 수 있겠다. 직접 그려봤더니 알게 될 거고 식으로도 알 수 있겠고. 오케이, 이게 기본형이야. 기본형 다음에 뭐 하겠어, 당연히.
표준이요?
<laughs> 여기 표준형 있긴 있지. 근데 대칭, 평행이동 그런 걸 가지고 그래프를 그린다는 얘기야. 그럼 예를 들어서 이거 로그 2의 마이너스 x의 그래프는 어떻게 그릴 것 같아?
어,
얘를 어떻게 하라는 얘기야?
Y축 대칭.
Y축 대칭하라는 얘기야. 얘를 Y축 대칭하면 뭘로 바뀌어? 이렇게 바뀌는 거 아니야?
그 X축 대칭 아니에요?
미안, 잘못 썼어. <laughs> 이렇게 되지. <laughs> 맞지? Y축 대칭이 되고. 미친 줄 미친 거. <laughs> 로그 c마이 얘는
얘는
어,
2의 x의 마이너스 1이지.
마이 앞으로.
저,
여기지. 오케이?
그러네요.
네.
그래서
Y X 그치.
X축 대칭.
얘가 이렇게 그래프가 그려지는 거니.
그러면은 쟤랑 똑같네요.
그 다음부터는 평행이동. 오케이? 여기에 부호가 바뀌는 거나 여기 이렇게 x분의 1 쓰는 거나 똑같다고. 평행이동 알지? 평행이동. 평행이동 할 때 가장 기본적인 그냥 이 기본형일 때 점근선이 x는 0이었지.
네.
맞아, 맞아.
맞죠?
얘는 점근선이?
3?
그렇지.
3 3.
오케이?
네.
X축으로 평행이동 하잖아. X축으로만 평행이동해, 점근선은. 지수함수는 Y축으로 평행. 지수함수일 때는 잘 봐. 얘 점근선은 몇이었어?
0.
Y는 0이었어. 맞아, 맞아. 더하기 상황은 Y는 3. 점근선이 Y는 3으로 바뀐다고.
네.
오케이?
그쵸.
얘는 점근선. 이게 평행이동 할 때 점근선도 평행이동해서 그리라는 얘기 알겠니? 됐어? 그에 관한 내용이 여기에 쭉쭉쭉쭉쭉 나온다고. 알겠니? 모르겠니?
알겠습니다.
그게 58쪽에 대한 내용까지야. 거기까지가. 최대 최소는 유형을 설명하긴 할 건데 최대 최소는 잘 봐. 기본적으로 y는 2의 3가 y는 로그 2의 4야. 누가 더 커?
4가 더
4가 더 크지. 밑실보다 크니까. 지수랑 똑같이 생각하면 돼. 맞아, 맞아.
맞죠?
한마디로 x 이렇게 나왔는데 얘를 y로 놓고 x의 범위가 1에서 5까지 구하래. 그럼 최대값은 5를 집어넣었을 때랑 2를 집어넣을 때 최소값이 나온다는 얘기야. 왜? 얘는 단조 증가함수니까.
증가.
단조라는 게 굴곡 없이 그냥 증가를 계속 한다는 얘기야. 죽을 때까지. 오케이? 이 양쪽 끝값에서 최대값 최소값이 존재한다고. 이해가?
네.
그리고 로그 방정식 중에서는 뭐 풀이하는 방법이 뒤에 걸 가지고 확인해서 밑을 같게 하는 경우는 밑을 같게 하면 비교할 수 있잖아. 방정식 풀 때 뒤에 거 유형하면서 더 자세히 할 거니까. 이렇게 나왔어. 예를 들어서 그럼 밑이 같으니까 얘랑 같아야 할 거 아니야. 맞아 안 맞아?
그쵸.
네, 밑을 같게 할 수 있으면 무조건 밑을 같게 하는 거야. 지수하고 똑같아. 로그도 밑을 같아야 계산이 연산이 되잖아. 지수처럼. 그러니까 밑을 같게 한 다음에 진수끼리 계수 비교하고 무조건 핵심적인 이거야. 실수하는 게 얘는 같은 말 틀린 말이야?
같은 말?
틀린 말?
왜요?
나갈 순 있어. 이때는 x가 음수여도 돼. 제곱을 먼저 하잖아.
그게 뭔 소리예요?
아이씨, 파티.
아, 어차피 결국에는 똑같은 수가 나온다 했어요.
똑같은 때 여기다 마이너스 2 넣어도 돼, 안 돼? 이렇게.
말 되지 않아요?
그쵸.
되지? 여기다 넣어봐. 이건 돼, 안 돼?
그건 말이 안 되죠.
그러니까 같지 않다고.
아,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이렇게 나왔으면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푸는 건 맞아.
네.
그런데 이렇게 바꿨을 때는 답에 여기서 만약에 이렇게 풀었더니 답이 x가 마이너스 2가 나왔어. 그러니까 얘는 맞다고. 대명은. 제곱을 먼저 하니까.
그렇게 말이 안 되는 거죠.
근데 이게 얘는 얘로 못 바꾼다 이거 아니에요?
그렇지. 얘를 이렇게 못 바꾸지. 함부로.
그쵸. 얘는 절대.
근데 계산할 땐 상관없어. 답 구한 다음에 마지막에 확인하라고. 진수 조건, 밑 조건 확인하면 돼.
아니 그러니까 뭐 어떡하라는 거예요?
뭐 그런 게 있다고.
아니 그러니까
뭐? 뭐?
만약에 함부로 막 바꾸지 말라는 거예요?
아니, 바꿔서 계산하라고.
근데 왜 하지 말라 그래요?
답 쓸 때 주의하라고. 답 쓸 때. 그 유형이 여기 뒤에 있어. 그 유형 나올 때 알려줄게.
뭔 소리?
바보 같아. 왜 이렇게 못 알아들어? 아, 진짜. 아, 짜증나. <laughs> 유형은 잘 알아들어야 된다. <laughs> 어우, 진짜. 예를 들어서 한다. 내가 한다. 이씨. 아, 이렇게. 아이씨. 그래, 이렇게 했다. 내가 한다. 내가 해. 뭐야, 얘가. 아, 이거 하면 안 되지. 이렇게 있어, 쳐. 4하면 되나? 4 할까? 아니, 절대값, 아이씨, 좀 그런데. 아니다. 안 해.
잘하는 게 맞죠. 깔끔하네요.
뒤에 나올 때 할 거야. 근데 로그 방정식하고 로그 부등식은 유형별 문제 풀면서 설명하면 돼. 근데 마지막으로 이렇게 로그 함수는 좀 정확히 잘 기억하세요.
지수함수가 쉬워요? 로그함수가 쉬워요?
지수가 쉽다고 느끼지 당연히. 로그를 니들이 어색하잖아 되게.
11.
그렇다.